잠깐만.
뭔가 위험할 것 같아.
자,
으악! 저기 싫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걸리면 총으로 <laughs> 맞는 거야. 알지?
음.
어. 야, 근데 주훈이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줘.
좋아.
준이 깍두기야.
오케이.
주훈아, 봐봐. 아빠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할 때 이렇게 딱 하고 아빠가 돌아봤을 때 움직이면 안 돼.
가만히 있어야 돼? 어, 하나 틀렸어?
어, 그리고 아빠 엉덩이 딱 때리고 도망가는 거야.
어.
잠깐만, 잠깐만. 엄마, 엄마 봐줘, 엄마.
자, 야, 그건 하지 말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지 마. 아니, 아니 왜?
<laughs> 움직였잖아.
아니, 아니 뭔 소리야?
움직였잖아. 탈락. <laughs>
아니 왜? 엄마!
아, 주 다음 야 다음 게임 할 때까지 기다려.
엄마, 아빠 나 나오지 마.
주훈이 해야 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빠랑 해.
엄마 좀 봐줘.
야, 주훈아, 저 주훈아, 저기서 주영아, 저봐.
엄마 빨리 가, 주영아. 엄마 속상하잖아.
움직이질 않고 저기서 있어.
아니 저렇게 있잖아, 움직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나 본다.
봐봐, 저, 야, 움직여야 되는데 안 움직여.
진짜 움직여.
앞으로 가야 된다고 얘기해줘.
앞으로 가.
음, 아빠가 볼 때 움직이면 안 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왜 다들 제자리에 있는데?
제자, 제, 제자리에서 이렇게 모양만 바꿔. 알았어, 알았어. 아, 오빠가? 알았어, 오빠. 다시. 부활. 자, 다시. 아, 여기 앞으로 좀 와. 앞으로. 빨간색에 딱 거기. 그래. 자, 시작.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니, 이쪽에 왜? 이쪽에 왜?
무궁화 꽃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빵!
아니, 내가 술래할 거야.
움직였잖아. 그래, 네가 술래, 네가 술래.
내가 술래할 거야. 내가 술래할 거야.
자, 주훈아, 아빠 따라하면 돼. 알았지? 자, 손 잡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
<laughs> 야, 그게 아니.
아, 그래. 소리 흔들어.
아, 그게 아니라 너 그게 뭐냐고. 딱, 딱 하고 이렇게 돌아서야지.
속임수. 오케이. 오징벌레.
그렇게 하면 안 돼.
아니 그거는 속임수지.
반칙이야.
오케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끝까지 다 하고. 끝까지 다 하고 돌아서는 거라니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왜 안 움직였는데 왜?
아, 움직였네, 움직였어.
뭘 움직여?
누나가 움직였잖아, 얼굴.
안 움직였어.
아이고, 움직였.
아니라니까.
아, 손도 움직였어.
빨리 빨리. 아니 아니 안 움직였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왜? 왜 움직였어?
아니, 일단 겁을 주는 거지.
근데 왜? 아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웃.
왜? 가만히 있었는데.
<laughs> 움직였네, 얼굴.
아, 가만히 있었는데.
말을 왜?
아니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피었습니다.
야, 똑바로 해.
아니, 무궁화 꽃이 피었.
피었습니다가 뭐야? 무궁화 꽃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
아니, 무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왜 안 움직였는데?
아니, 그냥 보는 거잖아 좀.
아, 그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 더하기 삼은?
갑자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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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laughs> 아, 갑자기 왜 갑자기?
아니, 그거 막 이 단계나 말하고 아, 그럼 움직이게 되잖아. 그럼 아웃이지.
아, 빨리 해. 아직 안 했어.
아유.
왜 빨리 해.
아니, 아웃이라고.
야, 이건 잘해. 똑바로 빨리.
아니, 아웃이라고.
아, 주훈아 움직이면 안 돼. 아빠 움직일 때 움직이고 멈춰야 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똑바로 이렇게 딱 하고 자세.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야, 아니야, 똑바로 아빠 하는 거 봤지 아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 잠깐 이렇게 딱 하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야, 그렇게 하는 게 어딨어. 아.
아빠가 쓸래.
내가 거야, 내가.
그래.
그래. 근데 너 막 사람한테 총 쏘면 안 된다.
자, 주훈아, 이걸로 이 움직이면 쏴버려.
<laughs> 대박.
알았지?
아빠 될 것 같아.
누나고 지지한다. 누나고 지지한다. 누나고 지지한다. 아니, 저기 가야지.
아, 여기까지 온 건데?
야! 안 움직였네.
줘봐, 아빠 해줄게. 야,
아니, 아빠는 불공평한데.
다시, 나, 나 다시 내가.
주훈이가? 응. 움직이면 쏴버려 이걸로. 알았지? 총으로 쏴.
이거 방.
누나고 지지합니다. 아니, 움직이면 안 돼.
어.
아빠 가만히 있어야 돼.
가만히 있었잖아.
누나고 지지합니다. 아니, 저기 가만히 있으라고.
아니, 이렇게 오는 거야. 무궁화 꽃이 피었을 때.
아, 아니, 아니, 이거 거 저기 가.
맞아. 아이, 뭔 소리야. 그럼 무궁화 꽃을 왜 하냐?
예.
아빠 저기 있어야 돼, 해도.
계속? 여기 있으라고?
그거 언제 끝나냐?
해.
무노나고 지지합니다. 무노나고 지지합니다. 무노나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도망가!
총으로 쏴야지. <laughs> 움직였잖아.
도망가야지. 맞췄잖아.
쏴! 움직였어.
쏴봐! 쏴봐!
오?
어떠시니? 야!
야.
잠깐만! 잠깐! 빨리!
어우, 양.